헬스 스트랩 꼭 써야 하나요? 어떻게 쓰고 뭘 쓸지 딱 알려드립니다. 요새 헬스에 관심이 늘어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죠. 소위 헬창이란 사람이 늘어났고 농담으로 스트랩을 쓰면 남자가 아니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초보자들에게 악력 발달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쓰지 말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악력 발달에 좋지 않은 건 맞지만 무작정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헬린이 분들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 스트랩은 써도 됩니다. 하지만 어떻게 쓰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헬스장에서 보면 당기는 운동을 할 때 웜업부터 본세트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스트랩을 쓰는 분들이 가끔 보입니다. 이런 식의 사용은 당연히 악력 발달이 힘들죠. 그렇다고 스트랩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처음에야 큰 문제를 못 느끼겠지만 작은 근육인 손 근육은 턱걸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사용되는 훨씬 큰 근육인 등 근육과 하체의 발달을 따라오지 못하기에 오히려 악력이 부족해 등 근육 발달이 느려질 수 있어요. 또한 데드리프트 시에는 스트랩을 사용하지 않으면 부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원 알엠에서는 자세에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반복 횟수가 늘어나면 손이 풀리면서 바벨을 들어올리다 떨어뜨릴까봐 자기도 모르게 고관절은 펴지지만 허리는 굽어지며 곱등이 데드리프트 자세가 만들어지기도 해요. 스트랩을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초보분의 경우 악력이 슬슬 힘이 빠진다 싶은 운동 중반 정도부터 사용하시면 되고요. 악력이 부족한 느낌이 없다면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급자 이상에서는 목표 부위에 더 집중하고 싶을 때 쓰시면 됩니다. 그럼 제품은 어떤 걸 사용해야 할까요? 스트랩은 더블유에스에프 스트랩과 같이 한쪽 면이 고무 코팅된 것이면 뭐든 좋습니다. 코팅이 되지 않은 스트랩에 비해 고정력이 넘사벽이에요. 그 외에는 그냥 가격 싼 거 쓰시면 됩니다. 구조가 단순해서 굳이 비싼 거 쓸 필요가 없어요. 스트랩을 쓰면 악력을 너무 안 쓰는 것 같고 안 쓰면 봉이 미끄러워서 턱걸이나 데드리프트가 힘들다 하시면 제가 가장 추천하는 장갑이 있습니다. G툴 라텍스 장갑인데요. 다이소에서 이천 원이면 사는 장갑인데 성능은 제가 써본 것 중 제일 좋아요. 처음 봤을 땐 고무 부분이 찌글찌글해서 징그럽게 왜 저렇게 만들었지 싶었는데 사용해보니 와, 인간의 지문이 이래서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립이 진짜 촥촥 감깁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그립력이 워낙 좋아서 스트랩이 없어도 운동하는데 큰 문제가 안 느껴질 정도예요. 목장갑처럼 헐렁하지도 않고 손에 딱 붙어서 불편하지도 않고요. 단점은 딱히 없는데 스트랩에 비해서 내구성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한 세트하고 벗었다가 다시 쓰고 하다 보니 손목 부분이 금방 터지더라고요. 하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전혀 신경 쓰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삼 개월은 거뜬히 쓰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스트랩에 대해 알아보고 어떤 걸 쓸지 경험에서 우러나온 추천을 드렸습니다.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데 직접 검색이 귀찮으시다면 아래 정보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 구입해주시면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